마지막으로 사랑은 중단 없는 자기 투쟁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을 보면 예수님의 성전 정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셨는데 성전을 장사꾼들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장사꾼들을 몰아내시면서 내 아버지의 집은 기-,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데 너희들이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고 소리소리 치시지 않았습니까? 그것을 성전 정화 사건이라고 하는데 그 성전 마태복음 이십일 장의 성전 정화 사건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닷새 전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공생애 제일 마지막 순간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이 장을 보면 똑같은 성전 정화 사건이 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은 예수님 공생애 시작하자마자의 시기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자마자 제일 먼저 하신 일 가운데 하나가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성전을 정화시키셨습니다. 그리고 삼 년 후에 공생애를 마무리하시면서 또 가셨을 때 또 오염되어 있는 걸 보시고 그 성전을 정화시키셨습니다. 예수님의 생애는 성전 정화 사건으로 시작해서 성전 정화 사건으로 끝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이 장악하고 있는 그 성전을 예수님께서 혈혈단신으로 들어가셔서 그 성전을 둘러 엎으시고 정화하신다는 건 이 목숨을 내어놓는 겁니다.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그 성전을 장악하고 있는 대제사장 무리들이 예수님께서 사랑해야 할 하나님의 백성들을 실족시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사랑해야 할 자들을 실족시키는 그 외부의 도전에 주님께서는 맞서서 싸우셨습니다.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날 겟세마네에서 처절하게 기도하셨습니다. 여러분들 기도하시면서 등허리에 땀이 나는 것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거의 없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얼마나 처절하게 기도하셨으면 땀에 피가 배어났습니다. 기도의 핵심은 하나님, 내가 원하는 것은 이 비참한 죽음을 피하는 겁니다. 그러나 내 원대로 말고 아버지 원대로 하십시오. 그 피눈물 나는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제 가자 하고 십자가의 죽음을 향해 걸어가십니다. 그 겟세마네의 기도는 예수님 당신 자신과의 투쟁이었습니다.
십자가를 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십자가를 지고 싶지 않은 당신 자신과 투쟁하신 것입니다. 그 투쟁에서 예수님께서 이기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제물이 되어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여러분, 아까도 사랑장을 이야기했는데 고린도전서 십삼 장 육 절이 이렇게 정의합니다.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진리로 인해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남편이 정상적으로 한 달에 얼마를 벌 수 있는가 다 아시죠? 그 금액 넘어서 가지고 오면 뭔가 이상한 거 아닙니까? 그때 그 금액을 좋아라고 받으면 불의를 기뻐하는 거예요. 그때 남편으로 하여금 우리 이렇게 살지 마십시다. 그것이 진리로 인해 기뻐하는 것입니다. 왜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고 진리로 인해 기뻐하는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하나님께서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랑이신데 사랑의 속성이 불의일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언제나 하나님의 정의와 함께 갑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정의는 동전의 양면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또 다른 이름은 하나님의 정의고, 하나님 정의의 또 다른 모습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사랑이 배제된 정의는 폭력이고, 우리 많이 경험했습니다. 정의가 결여된 사랑은 마약입니다. 그건 믿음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언제나 하나님의 정의를 수반하는 것, 그것이 공의입니다. 여러분, 배워서 아시겠습니다마는 헬라어로 죄를 하마르티아라고 하지 않습니까? 하마르티아라고 하는 것은 과녁에서 벗어났다는 걸 의미합니다. 제가 지금 저기에 네모로 뻥 뚫려 있는 저것을 과녁으로 삼아서 지금 화살을 제가 저 과녁을 겨냥해서 당긴다고 합시다. 근데 제 시위를 떠난 화살이 저 과녁을 벗어났다고 합시다. 뭐가 잘못됐나요? 저 과녁이 잘못됐습니까? 아닙니다. 제 겨냥이 잘못됐습니다. 그러므로 저 과녁을 맞추려고 하면 저 과녁 탓을 할 게 아니라 제가 바르게 조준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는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과 의로운 관계를 맺는다는 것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는 것이고 하나님을 우리 삶의 과녁으로 삼고 살아가는 것인데, 이 세상은 나를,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하나님께 조준하지 못하도록 실족시키는 도전들이 있습니다. 내 사랑하는 사람을 바르게 사랑하기 위해서 그 도전들에 내가 맞서야 합니다. 사랑은 내가 희생하고 내가 헌신하는 것입니다. 그 희생과 헌신을 피하고 싶은 겁니다. 피하고 싶어하는 나 자신과 싸워 이겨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해야 될 대상을 바르게 사랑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사랑은 언제나 바른 길 위에서의 사랑, 바른 길을 향한 사랑, 바른 길에 의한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기가 사랑해야 할 대상을 실족시키는 외부의 도전에 맞섰습니다. 수많은 모함을 당하면서도 맞섰습니다. 뿐만 아니라 죄성을 가진 인간 자기가 하나님의 소명이 아니라 자기 편한 대로 살고 싶어하는 자신과 싸워서도 이겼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로마서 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을 세 번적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내 속에, 곧 내 육신 속에 선한 것이 깃들여 있지 않다는 것을 압니다. 나는 선을 행하려는 의지는 있으나 그것을 실행하지는 않으니 말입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선한 일은 하지 않고 도리어 원하지 않는 악한 일을 합니다. 내가 해서는 안 되는 것을 하면 그것을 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 내 속에 자리 잡고 있는 죄입니다. 여기에서 나는 법칙 하나를 발견하였습니다. 곧 나는 선을 행하려고 하는데 그러한 나에게 악이 붙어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나 내 지체에는 다른 법이 있어서 내 마음의 법과 맞서서 싸우며 내 지체에 있는 죄의 법에 나를 포로로 만드는 것을 봅니다. 아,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누가 이 죽음의 몸에서 나를 건져주겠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를 건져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나 자신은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섬기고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고 있습니다.
바울은 매일 자기의 죄성과 싸웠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나를 쳐서 복종시킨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사랑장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쓰면서 사랑해야 될 자들을 바르게 사랑했습니다. 제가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이 자리에도 계시는 분이 계십니다마는 함께 주님의 교회를 시작한 이래 작년 제가 은퇴할 때까지 삼십 년을 목회했습니다. 삼십 년을 목회한다는 것은 주님께서 저를 믿으시고 제게 맡겨주신 교우님들을 바르게 사랑하는 겁니다. 바르게 사랑하기 위해서는 외부의 도전과 맞서야 했습니다. 여러분, 목사가, 목사가 걸어야 할 바른 길을 걸을 때 함께 동참하기 원하는 목사님들도 계시지만 더 많은 목사들은 그 목사들, 그 목사를 배제시키려고 합니다. 바른 길을 걷는 목사 때문에 자신의 기득권이 흔들린다고 생각되는 목사들이 제 등을 칼로 찔렀습니다. 저는 삼십 년 동안 수많은 칼을 맞았습니다. 수많은 칼을 맞으면서 제가 사랑해야 될 바-, 교우님들을 바르게 사랑하고 목사의 길을 바르게 걷는다 뿐만 아니라 내 자신과의 싸움에서 내가 싸워서 바른 목사됨을 지켜가야 한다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외부의 도전과 맞서서 싸우는 것, 제 의지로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주님의 은혜 없이는 어떤 순간도 맞서 싸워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목회하는 내내 아침에 일어나면 눈을 뜨자마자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있었습니다. 저는 매일 하루 일과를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바른 것을 분별하는 지혜와 바른 것을 실천하는 용기와 바른 것을 포기하지 않는 인내와 바르게 더불어 살아가는 은혜를 주십시오. 목사가 야합하기는 쉽습니다. 그러나 바르게 더불어 살아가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매번 바른 것을 분별하는 지혜, 바른 것을 실천하는 용기, 주님의 은혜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제 기도는 이렇게 이어졌습니다. 오늘도 보다 깊고 넓고 멀리 바라보는 눈과 보다 많은 것을 정확하게 듣는 귀와 보다 사려 깊게 말하는 입과 보다 많은 사람을 포용하는 마음과 보다 주님을, 주님의, 주님을 닮은 손과 발을 지니게 해 주십시오. 매일매일 바른 길을 걷기 위해서는 주님의 말씀을 더 깊이 알아야 하고 주님의 말씀을 더 많이 들어야 하고 보이지 않는 영이신 하나님께 매일매일 제 시선을 고정시키며 살아가야 했습니다. 기도가 이렇게 끝납니다. 그리하여 어제의 결과가 오늘인 것처럼 오늘이 보다 나은 내일을 향한 발판이 되게 해 주십시오. 매일매일 그 기도를 드릴 때 주님께서 매일매일 당신의 사랑으로 저와 함께 해 주심으로 삼십 년의 목회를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오늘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다고 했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의 눈을 들여다보시고 우리의 속마음까지 헤아려 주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당신의 전 존재를, 당신의 전 시간을 우리에게 송두리째 주셨습니다. 내가 주님께 등을 돌리고 주님을 배신하고 있을 때에도 주님께서 우리를 무한 신뢰해 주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시기 위해서 외부의 도전에 맞서셨을 뿐만 아니라 십자가의 죽음을 자취하시기 위해 겟세마네에서 자기와의 투쟁을 이기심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분이 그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 사랑을 힘입어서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간증을 드리는 것으로 끝내겠습니다. 작년 십일월 십팔일 날 제 목회가 막을 내렸습니다. 십일월 십칠일이었습니다. 토요일이었습니다. 제가 십일월 초에 시골로 이사를 먼저 갔습니다. 그래서 퇴-, 퇴임하기 전 일주일 동안은 서울에서 교회가 마련해 준 숙소에 있었습니다. 십일월 십육일 날 금요일 날 고별 설교 초안을 다 만들었습니다. 토요일 십일월 십칠일 날 이제 마지막 설교를 마무리하기 위해서 숙소에서 노트북을 켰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노트북은 애플사가 만든 맥 프로라는 겁니다.
열었는데 부팅이 안 되는 거예요. 창이 뜹니다. 시스템 업그레이드 중에 컴퓨터를 강제로 종료를 시켜서 오류가 생겼다는 겁니다. 몇 번을 강제로 끄고 다시 켜고 다시 했는데도 부팅이 안 돼요. 애플 제품을 쓰시는 분들은 알게, 아시겠지만 애플 제품들은 보안이 까다롭습니다. 업그레이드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마 금요일 날 제가 설교 초안을 준비하는 동안에 저도 모르게 아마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었던가 봅니다. 근데 제가 그걸 모르고 꺼버린 거예요. 그 시스템 오류가 생긴 겁니다. 지금 내일 삼십 년 목회를 마무리하는 고별 설교를 해야 하는데 이 참 보통 문제가 아니죠. 제가 백주년 기념교회 전문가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그 창에 떠 있는 그 공지문을 제가 사진을 찍어서 문자로 보내면서, 자, 내 지금 맥 프로 화면에 이런 공지문이 떠서 오류가 생겨서 작동이 안 된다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합니까? 첫 마디가 초기화해야 됩니다. 얼마 전에도 다른 교구 목사님이 똑같은 일을 당해서 초기화했는데 그 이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초기화하면 시간이 얼마나 걸립니까? 최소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입니다. 초기화하면 맥 프로만 초기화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설교하기 위해서 작성하고 사용하던 모든 앱 파일들 다시 다 로그인하고 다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길게는 다섯 시간까지 걸린다는 겁니다. 제가 맥 프로를 들고 교회 가서 전문가 만나서 초기화하고 다섯 시간 걸려서 오면 저녁이에요. 어떡합니까? 제가 만일의 경우를 대비해서 시골집에서 서울로 올 때 그 맥 프로 노트북하고 이 아이패드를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할 수 없다. 아이패드로 해야지. 아이패드를 켜서 설교문을 지금 이제 조열을 하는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노트북보다 아이패드는 참 불편합니다. 여러 가지 기능이 제한적입니다. 제가 이 불편한 아이패드로 설교문을 조열을 하다가 불현듯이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는데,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는데, 내가 이제 삼십 년에 걸친 목회를 마무리하게 하신 분이 주님이신데, 주님께서 나로 하여금 이렇게 맥 프로는 고장나고 아이패드로 불편하게 마지막 설교문을 완성하게 하실까? 제 속에서 믿음이 쑥 올라왔습니다.
제가 아이패드를 덮어놓고 맥 프로에 손을 얹었습니다. 주님 아시죠? 제가 다시 켭니다. 이 맥 프로로 제 퇴임 설교 마무리하게 해주십시오. 열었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부팅이 됐습니다. 제가, 제가 백주년기념교회 그 전문인한테 문자를 보냈습니다. 혹시 이런 거 믿을 수 있을런지 모르겠는데 내가 지금 맥 프로에 손을 얹고 기도하고 열었는데 아무 일 없이 작동이 됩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곧 답신을 보냈습니다. 할렐루야, 믿습니다. 여러분, 그날 그 맥프로의 그 해프닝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었습니다. 그 해프닝은 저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의 메시지였습니다. 재철아, 내 삼십 년 동안 너 이렇게 사랑했어. 너 이렇게 함께 해준 거야. 주님의 그 사랑으로, 그 사랑을 힘입어서 저는 삼십 년 동안 사랑해야 될 교우님들을 사랑하며 살았습니다. 제가 주님의 교회에서 목회할 때 강북이 제 집 아닙니까? 새벽 기도에 오기 위해서 알람을 켜야 되는데 십 년을 살다 보면 알람의 배터리가 떨어지는 날도 있지 않습니까? 제가 잊어버리고 알람을 세팅하지 않는 날도 있지 않습니까? 제가 깨야 될 시간에 창문 밖에서 재철아 부릅니다. 눈을 떠요. 알람시계 배터리가 다 떨어졌습니다. 창문 열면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깨우시는 거예요. 어떤 날은 창문을 밖에서 막 흔들어 주셔요. 그 소리에 깹니다. 그 주님의 사랑을 힘입어서 저같이 무능력하고 부족하고 허랑방탕했던 사람들이 여러분을 사랑하면서 삼십 년의 목회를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가 하나님의 사랑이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 사랑을 힘입으십시오. 그 사랑 속에 거하십시오. 그 사랑으로 여러분이 사랑해야 될 사람의 눈동자를 들여다보면서 살아가십시오. 그 사랑을 힘입어서 사랑해야 될 사람에게 오늘부터 여러분의 시간을 드리십시오. 사랑해야 될 대상이 지금 비록 여러분의 기대와 예상을 벗어나 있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우리를 믿어주셨던 것처럼 무한 신뢰하십시오. 그 사람을 바르게 사랑하기 위해, 하나님의 정의를 세우기 위해 그 사람을 무너뜨리려는 외부의 도전에 맞서시고 그에 대한 사랑의 의무를 다하지 않으려는 내 자신과 맞서서 싸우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가 세상에서는 보잘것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겪어가는 인생 이야기책은 멋진 서사책이 될 것입니다. 저는 그 주님의 사랑에 감사하기 위해서 제 시골집 이름을 제 아내와 의논해서 서사집이라고 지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명령을 따라서 서로 사랑하는 집. 여러분들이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면 여러분들의 인생이 서사책으로 엮어질 것이고 여러분들의 가정이 따뜻한 서사집으로 세워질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